상상도 못했습니다. 남편이 이렇게 끼가 많은 줄 말이죠. 이제는 이해가 됩니다. 같은 곳을 바라보는 게 바로 부부니까요.
저는 남편이고요. 여기는 제 아내입니다.
좋은 풍경과 좋은 사람, 당신과 함께라면 하루가 짧게 느껴집니다. 알고 보면 두 사람 같은 일을 한다죠. 제부도에 뜬 예술가 부부 권희근, 권인영 씨를 소개합니다. 경기도 화성의 작은 섬, 제부도로 가는 길목에 부부의 카페가 있습니다. 카페 안에서 예술을 한다는데요. 이게 뭔 말인지 일단 <laughs> 만나러 가봅시다. 들어가자마자 눈에 띄는 건 빛깔 고운 테이블과 시원하게 펼쳐진 풍경뿐. 주인공 나오쇼, 오빠 못 찾겠다 깨꼬리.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는 어떤 공간이에요?
여기는 아트갤러리 카페입니다.
옛 시절 떠오르게 하는 오르간은 물론 카페 곳곳 이색 조형물들이 놓여 있습니다. 이 조형물들은 부부가 손수 만든 작품이죠. <laughs> 그뿐만이 아니라는데요.
아, 이거는 어, 나눔 마켓에서 가지고 왔어요. 가지고 왔는데 대리석 테이블인데 이제 제가 이 너무 이뻐서 모양이 원형이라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플루이드 아트로 해서 작업을 한 거예요.
버려진 가구가 아내의 손길로 재탄생했습니다. 남편도 질 수 없죠. 고기 굽는 불판으로 조명을 뚝딱. 게다가 옛날 농기구와 골프채로 옷걸이까지 만들었다니, 야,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하셨을까? 예술가 맞네요. 어? 어, 맞아요.
요거는 옛날 턴테이블입니다. 요거를 뭘 만들까 생각하다가 뭐 시계로 만들어 보자. 그래서 요거를 일부를 떼내고 색깔 칠하고 해서 시계를 한번 만들어 봤는데 모두 손님들한테 반응이 좋아요.
레코드판.
이게 끝이 아닙니다. 자전거 휠로 만든 조명. 그리고 재봉틀 다리로 만든 탁자. 전부 세상에 단 하나뿐인 부부의 작품인데요. <laughs> 만들게 된 계기라도 이, 있나요?
이제 그림을 하다 보니까 어떤 물체가 이렇게 있으면 자꾸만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는 어떻게 하면 더 재밌겠다. 재밌는 공간을 좀 만들고 싶었고.
칠공예를 전공한 아내와 서양화를 배운 남편. 이건 아내의 졸업 작품이죠. 이제 눈이 아닌 귀가 호강할 시간. 고등학교 때 악기에 빠져 군악대에 간 남편 희근 씨. 음악이면 음악, 미술이면 미술, 못하는 게 <laughs> 없다죠.
하고 싶은 걸 마음껏 하다 보니 마음의 여유도 생겼답니다. 알콩달콩한 모습은 덤, 두 분 아직도 신혼 같은데요.
그치.
제가 집사람이 연상이거든요. 두 살 많은데 되게 편하게 해줘요. 어.
크게 벌이가 되진 않지만 마음만은 풍족하다는 부부. 하나부터 열까지 잘 맞았답니다. 아니 근데 대체 어디서 이런 짝을 찾으셨대요 그래?
처음 봤을 때 음, 되게 어, 선하게 생겼잖아요. 그래서 저는 사람을 볼 때 눈을 봐요. 눈이 되게 선하게 생겼더라고요. 송아지 눈처럼. 그래서 이제 어, 겪어보니까 거짓말할 줄 모르고 진실되고 그리고 어, 부지런하고 성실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결혼하게 됐어요. <laughs>
보는 눈 있는 아내가 남편을 꽉 잡았다고요. 누나 한번 믿어봐. 카페인 숨겨진 공간이 있는데요.
작업실이 좀 지저분합니다. 여기 제 목공 작업실입니다.
이곳은 남편의 놀이터. 아까 봤던 소품들이 다 여기서 탄생했다죠. 작업의 특징이 있다면 미리 계획하지 않는다는 건데요.
이렇게 만들다 보면 어, 이제 생각지 못한 그런 아이디어가 나오거든요.
머릿속에 끊임없이 떠오르는 아이디어로 작품을 만드는 남편과 찰떡궁합인 아내는 어딨나 했더니 어라, 미술 수업이 한창입니다.
이렇게 얘처럼 요렇게
부부의 손재주는 말이 필요 없는데요.
어, 태웠어. 여기처럼 요렇게 그라데이션으로 요 같이 이렇게 같이 이렇게 흘러서 여기 여기서 끊기잖아. 끊기니까 요렇게 흘러서 이렇게 그라데이션식으로 얘도 같이.
시간을 쪼개 수업하는 이유는 뭡니까?
어, 처음에는 그냥 저 혼자서 이렇게 작업을 했었어요. 이렇게 그냥 갤러리 소품 이렇게 하면서 하다가 이렇게 오시는 분들이 보고 어머 하고 싶다라는 가르쳐 달라고 자꾸 가르쳐 달라고 해가지고 그래서 이제 하기 시작을 한 거예요.
작품 수가 늘어갈수록 소문도 널리 퍼졌다는 부부의 공간. 미술 전공자답게 인두화부터 팝아트, 인형공예까지 없는 게 없습니다. 아, 이걸 다 배울 수 있다는 거죠?
어, 항상 이렇게 웃으면서 즐겁게 뭔가를 알려주시고 항상 재밌게 해주시려고 하시는 분이셔가지고 되게 좋으셔가지고 배우고 있습니다.
내 작품들이 가득한 공간에서 가르치니 흥이 절로 나겠어요?
되게 재밌어요. 언니, 오빠 같은 느낌? 동생 같은 느낌? 그래서 되게 재밌게 지금 수업하고 있어요.
같이 또 따로 매일 부부의 일상은 이렇게 시작됩니다. 평화로운 가운데 가끔 남편의 일탈이 펼쳐지는데요. 그게 뭐냐면요.
구제샵 가는 거 사모님도 좋아하세요?
별로 안 좋아해요. <laughs> 어떻게 하다가 이제 비상금이 생기면 또 몰래 가서 또 사는 거죠.
아, 비상금 얘기하셔도 돼요?
음. <laughs> 여기 글쎄요, 요건 편집해 주세요. <laughs>
아내 몰래 찾아온 남편 희근 씨의 단골 가게.
안녕하세요.
예, 그러세요.
아, 저거 언제 만들었어요?
어? 아, 저 있던 거 위에다 올려놨죠, 저거.
어. 이야, 또 금방 또 만드셨네.
시계차로. 예?
네. 갖고
제부도에 정착한 지 일 년밖에 안 됐지만요.
여기에다가 제가 저
라고 해가지고
<laughs> 벌써 통하는 이웃이 생겼답니다.
그대로 뭐.
아내하고만 통하는 줄 알았는데 이게 웬일인가요? <laughs> 골동품 가게엔 뭔 일로 오셨어요?
이곳은 진짜 보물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매니아들이 오면은 너무 좋아할 만한 그런 공간이거든요.
이 기타에다가 시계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해놓은 앤틱으로, 예, 장신용으로. 이런 것도 또 선호를 많이 하더라고, 사람들 또.
네.
<laughs>
이 악기 새로 들어온 거예요?
예, 들어온 건데 여기가 좀 수리를 좀 해야 돼요. 예, 수리해야 돼.
아, 여기 떨어졌구나.
예. 소프라노, 소프라노인데 조그만 건데 그냥.
음, 되게 귀엽네 이거는.
예. 예.
여기 사장님도 저희만큼 많이 모아놓으셨어요. 물건들이. 저런 철모, 카메라. 네.
이미 여러 차례 이곳 골동품 가게에서 악기를 구입했답니다. 통하는 게 있다 보니 이곳에만 오면 마음이 편안해지는데요.
자, 그 사장님이 저희 저 이사 갈 때 찾는 중에 그 옆으로 이사 오라고 같이 어? 컨셉이 맞으니까 같이 하자 그랬는데 그쪽에 또 어떻게 돼갖고 음, 자리가 이제 그쪽으로 되고, 그래서 제가 이제 저 악기 같은 거 저번에도 여기서 트럼펫 하나 좋은 거 빈티지로 샀거든요.
그렇죠. 자리가 돼갖고. 예. 이것도.
그래서 너무 좋더라고요. 근데 마음도 잘 맞고 사장님이 기술이 너무 좋으셔.
아니 이거 아내도 알고 있나요? 어? 인영 씨!
네, 또 뵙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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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
오늘은 빈손으로 돌아가는 남편 희근 씨. 다행이네요, 그래. 사실 제부도에 오기 전 육 년 동안 대부도에 있었는데요.
저희가 가게를 하다 보면 갤러리를 하고 화방도 하, 저 화실도 하고 이 지역마다 이제 몇 년 되면 이제 임차 기간이 끝나면 한 번씩 옮겨가거든요. 아, 한 군데서만 오래 있을 게 아니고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니까 그것도 재밌더라고요. 이게 또 어떤 삶이 주는 보너스가 아닌가 싶습니다.
돈이 많으면 무엇하리 사람이 중하지. 이게 바로 부부가 통하는 이유. 통한 지 오래됐으니 작품 수도 어마어마합니다. 아예 지하에 전시 공간까지 마련해 뒀는데요.
여기는 저 일명 갤러리. 그러니까 저희 작품하고 수강생들 그림을 이제 전시해 놓은 겁니다.
다양한 전시가 열린다는 이곳. 커피 한잔 하러 왔다가 부부가 살아온 인생까지 볼 수 있다죠. 동이 틀 때와 해가 질 때가 참 다르답니다. 밤이 되면 카페는 축제의 분위기라고 하네요. 매주 최소 한 번 카페에서 펼쳐지는 공연. 남편의 음악 사랑이 불러온 결과인데요. 좋은 이웃들과 함께하니 이보다 즐거울 순 없죠.
우리 밴드팀 이름이 뭐예요?
오로지 음악이 좋아 뭉친 사람들. 나이 성별 가릴 것 없이 자기 악기를 뽐내어 보는데요.
음악을 좋아하니까 마음도 다 예쁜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너무 이 분위기도 너무 좋은 것 같고 또 차 한잔 마시면서 얘기 나눌 때 서로의 속내도 얘기할 수 있는 음악과 함께 더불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있는 힘껏 음악을 즐기고 있노라면 시간이 거꾸로 흐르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건 부부가 서로 믿어주었기 때문. 당신이 하고 싶은 일을 외면하지 않고 지지해주니 서로 바라만 봐도 웃음이 절로 나옵니다.
설명을 해줘요.
설명?
어, 앞으로의 꿈이 있다면요?
그래 이제 그렇게 음, 일단은 저희가 가, 가진 재능을 여러 사람들과 같은 저 취미를 갖고 있는 사람들과 같이 재밌게 살면서 음, 서로 공유하면서 또 이런 카페에 와갖고 같이 음악도 즐기고 또 미술을 할 수 있는 분들은 또 미술을 또 하면서 서로 그렇게 재밌게 예술을 즐기면서 음악도 즐기면서 이렇게 살아가는 게 저희의 어떤 바램 꿈입니다.
같은 꿈을 꾸며 어울려 산다는 건 참 고마운 일입니다. 오손도손 의지하고 기댈 수 있으니까요. 어렵다는 사람 동사, 함께 지어가는 것으로 든든하고 풍요로운 인생입니다. 네, 두 분 앞으로도 행복하세요.